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6월 15일 현재 시각 9시 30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방송 링크 올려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네, 핑크천사님, 갑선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빠른 수익을 보셔야 되는 분들은 핑크 화살표 <clears throat> 종목들만 공략하세요. 자, 봐보도록 하죠. 자, 일단 어저께 VIP 방송에서 보라티알 말씀드렸어요. 보라티알 오늘 25% 급등했습니다. 보라티알 역시나 핑크 화살표 종목이었죠. 제 목표 라인 22,000원 라인 돌파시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고가가 22,750원이에요. 그쵸? 그래서 역시나 이 종목이 최근에 이슈도 있었고 역시나 핑크 화살표 종목이었죠. 핑크 화살표 종목. 역시 핑크 화살표 종목이 단타로서 수익을 빠르게 먹기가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라티알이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AFW 주식초보님 어서오세요. 초보지아님, 삐삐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AFW.
매도 신호 발생.
자, AFW 어저께 VIP 방송에서 말씀드린 종목이죠. 네, 오늘 23% 급등 나왔습니다.
장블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AFW는 아직 끝난 종목 아니에요. 이 종목은 다시 상승합니다. 네, 물론 오늘 장중에 23% 올려주는데 뭐 안 팔 필요 없죠. 네, 수익 익절하고 다시 공략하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다시 상승할 겁니다. 그래서 AFW 오늘 좋았고요. 아이크래프트. 자, 어저께 또 회원분이 또 장중에 물어보셔갖고 아이크래프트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이크래프트는 여기 오늘 핑크 화살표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내일 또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몇 프로 올라갔죠? 20%. 아이크래프트. 자, 아이크래프트도 상승했습니다. 역시나 핑크 화살표 종목이었죠. 자, 승질 급하신 분들, 지금 당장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네, 핑크 화살표만 조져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급등이 나왔고요. 바이옵트로. 바이옵트로도 제가 추천드렸던 이유가 핑크 화살표 떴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추천드렸었어요. 결국엔 급등 나오죠. 오늘 몇 프로 갔죠? 오늘 30% 갔어요. 장중에. 바이옵트로. 그렇죠. 제가 이 핑크 화살표 보고 추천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 좀 빠르게 수익을 원하신다, 핑크 화살표 종목들을 좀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지수상황이 저항 부근에 있을 때는 말이죠. 여러분들 채팅창 보고 궁금하신 종목들 채팅창 글 남겨주시고요. 마무리하도록 하죠. 일단 오늘 큐라티스 신규 상장 오늘 상한가 갔어요. 큐라티스. 야, 큐라티스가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저는 다 팔았어요. 팔았는데 상한가 갔네. 역시나 종가 전에 상한가 가기 전에 녹색 화살표가 떴습니다. 큐라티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머니보님 아이크래프트 잘하셨고요. 어서오세요. 강원에너지 잘하셨고요. 머니볼님 잘하시네요. 요즘. 좋습니다. 네. 아이크래프트 좋았어요, 오늘. 큐라티스. 큐라티스 오늘 상한가 가버리네. 꼭 내가 팔면 상한가 가더라. AFW 좋았고요. NCN도 잘하셨어요. 잘 될 거야님 역시 잘하시죠. 좋습니다. AFW 11% 급등. 윈팩까지 잘하셨어요. 잘 될 거야님. 좋아요. 보라티알, 오늘 보라티알 미쳤죠? 큐라티스 오늘 좋았어요. 큐라티스 내일도 급등하겠네. 보라티알 오늘 좋았습니다. 미쳤죠? 보라티알. 보라티알 샘표 오늘 좋았습니다. 보라티알 목표 라인 도달했죠? 초보님 오늘도 역시나 네, 화장실 매매 네, 화이팅입니다. <laughs> 저도 예전에 운전하면서 매매하고 그랬어요.
큐라티스 분봉 녹색 화살표 나오고 상한가 같고요. 저도 털렸습니다. 저도 큐라티스 털렸어요. 저도 뭐 상한가 전에 다 팔았습니다. 양지사 오늘 결국 올라갔죠, 여러분들? 양지사도 결국에는 갔습니다. 자, 양지사 여러분들 봐볼게요. 자, 양지사도 어저께 제가 왜 말씀드렸냐면은 일봉상에서 22평을 돌파하는 화살표 거래량 캔들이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단타가 나와요. 오늘 보시면 13%. 13% 여러분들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오늘 양지사 13% 갔어요. 잘하셨네. <laughs> 초보님 그 화장실에서 <laughs> 매매 잘하시네. <laughs> 또 화장실에서 또 이 집중이 잘 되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네, 화장실에서 <laughs> 앞으로 지속적인 수익을 내실 것 같네요. 잘하셨어요. <laughs> 더 이상 화장실에 있다가는 혼날 것 같습니다. 이제 업무 복귀할게요. <laughs> 축하드려요. 또 머니머니님도 양지사 잘하셨고요. <laughs> 30분. 그러니까 이 장 초반에 9시부터 9시 반, 한 10시까지가 중요해요. 그때 보통 바로 급등 나올 종목들은 급등 나와요. 그죠? 그리고 10시, 11시에 또 급등 나오고, 그리고 오후장에 이제 윗꼬리 달고 빠지고, 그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아침에 빠른 수익을 낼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지만, 솔직히 짬내서 아침에 한 30분, 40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침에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파동이 좋기 때문에. 그죠? 샘표도 잘하셨고, <clears throat> 잘하시네요. 초보님 잘하셨어요. 양지사. 잘하셨어요. 오늘 RBW도 괜찮았어요. RBW. RBW 화상밸브 오늘 갔네.
매수 신호 발생.
RBW도 지금 현재 위치 보시면, 자, 봐봐요. 제가 RBW 끝난 종목 아니에요. 오늘 뭐 3.9%, 뭐 오늘 장중에 뭐 4.6 찔끔 올랐다가 말았는데, 보시면 하락화살, 빨간화살, 황금화살, 노랑화살표, 녹색화살표 나오고 한번 급등 조정 눌림목 자리예요. 최근에 이제 빨간 화살표 뜨고 다시 찔끔 올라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RBW 계속 관심 있게 보시고요. 아직 끝난 종목 <coughs> 아닙니다. 그쵸? 잘하셨고. 오늘 화상밸브도 잘하셨어요. 점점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네. 또 압타머 사이언스 오늘 다시 갔죠. 압타머 사이언스. 압타머 사이언스도 보세요. 이 핑크 화살표 뜬 종목들은 무시하면 안 돼요. 첫 번째 핑크가 나오게 되면 꼭 두 번째 핑크가 나옵니다. 오늘 두 번째 핑크 터졌죠. 24%. 그래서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핑크 화살표 종목도 여러분들 빠른 수익을 줄 수 있으니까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마감됐고, 여러분 채팅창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오늘 좀 방송이 늦었죠?
일이 있어서 방송이 좀 늦었습니다. 쇼아님 오늘 큐라티스 하셨어요? 쇼아님? 쇼아님 오늘 큐라티스 하셨나 보네. 잘하셨네. 야, 오늘 상한가 가버렸어. 꼭 내가 팔면 상한가가 하더라. 저도 큐라티스 오늘 시초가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호가가 네, 강력하더라고요. 상한가까지 갈 줄 몰랐네. 어쨌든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들이 큐라티스는 자, 종가 분봉 화살표 봐볼게요. 큐라티스. <coughs> 큐라티스가 종가 전에 녹색 화살표 뜨고 이렇게 상한가 갔거든요. 여기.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여기 컷 잡으면 돼요. 마지막 분봉의 핑크 화살표 5760. 5760. 여기 이탈하면 내일 또 급등해요. 급등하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큐라티스 잘하셨네. 전 털렸어요. 상한가까지 못 가져갔습니다. 팔았어요. 저스템 위드텍? 저스템. <laughs>
매수 신호 발생.
자, 저스템이 차트를 크게 보시면 지금 저점은 아니에요. 이전 일봉 전고점 신고가 돌파 시도되는데 여기 돌파 못하면 맞고 떨어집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여기 이탈하면 안 돼요. 요 자리. 그래서 한 2만원 잡으세요. 2만원. 2만원 이탈 안 하면 다시 돌파 시도는 가능해요. 근데 2만원 이탈하면 그냥 던져버려야 됩니다. 2만원. 고점 라인이기 때문에. 화천기계? 화천기계도 오늘 장중에 컷 드렸죠. 거기 이탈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음봉이 다시 꼬리, 여기 자리가 저항이 되는 거거든요. 꼬리 달고 빠졌죠. 여기 지지라인이고. 4600. 4600 이탈하면 다시 상승 가능해요. 프리시전 바이오? 프리시전 바이오도 끝난 종목 아니에요, 이거. 자, 얘는 여기 지금 바로 밑에 22평 지지라인 있고, 여기 화살표 지지라인도 있어요. 거기만 이탈하면 다시 갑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보세요, 스윙. 코세스? 코세스 오늘 잘하셨네. 그 쇼아님. 잘 들어가셨네. 어저께 화살표 좋았고요. 오늘 29% 올라갔는데, 오늘 캔들 3분의 1 값 컷 잡으셔야 돼요. 여기. 14,000원. 14,000원 이탈 안 하면 내일 추가 상승 가능해요. 14,000원 이탈하면 그냥 던져버려야 됩니다. 14,000 컷 잡고 가세요. 파스텍 디스플레이텍이요. 파스텍 살아있어요. 파스텍 여기 20평 화살표 지지라인 컷 잡고 이탈하면 다시 일봉 전고 돌파 시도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텍.
매수 신호 발생.
디스플레이텍은요, 지금 우상향 추세는 맞아요. 이거 전기차 충전소 관련 종목으로 지금 우상향 추세거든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 추세만 안 깨면 돼요. 그 추세 하단부에 지금 걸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행히 지수가 오늘 장중에 밀리긴 했지만 뭐 밑꼬리 달고 지지해 줬고요. 여기 컷은 잡으세요. 여기 깨지면 안 돼요. 7710, 7710. 여기 이탈 안 하면 다시 우상향 추세 이어갈 수 있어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샀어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매수 신호 발생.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 지금 일봉 보시면 핑크 화살표 뜨고 많이 올라온 자리예요. <coughs> 이 대응 잘 하셔야 돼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제가 봤을 때는 이 핑크 화살표 3분의 1 값 있죠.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 20,800원. 20,800 여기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이탈 안 하면 다시 추가 상승은 가능해요. 초보분들의 자리는 아니에요. 초보분들은 항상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22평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아니면 첫 핑크 화살표, 두 번째 핑크 화살표에 단타 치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반드시 손절이 수반돼야 됩니다. AB프로바이오? AB프로바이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 컷 잡고요. 487. 컷 잡고 이탈 안 하면 다시 상승 가능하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거 대응 잘 하셔야 돼요.
매수 신호 발생.
아시겠죠? 많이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핑크 화살표 뜨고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아무튼 그렇게 보시고
매도 신호 발생.
휴마시스도 지금 보시면 여기 화살표 지지라인 깨지면 안 되면, 안 깨지면 상승 가능해요. 다시 여기 컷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렇게 보시고요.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가려고요. 10시 10분에 방송 이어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화장실 갔다 올게요. 배가 아파가지고.